혼자 논다. 쪽갈비 먹으러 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거 매운맛 많이 매워요?
조금 신나는데 더 약간 더
아, 그러면 이거 두 개랑 반반 돼요?
기본 3인분이거든요.
네, 요거 두 개랑 순한 맛 하나랑요. 아, 진로 하나랑 카스 하나요.
네.
맥주. 매운맛 두 개랑 순한 맛 하나 시켰어요. 좀 부끄러움. 사람 많은데. <laughs> 샐러드, 카레가루, 마늘, 된장, 겉절이, 그리고 이렇게 장 나왔어요. 매운 소스인가 봐요. 짠. 아, 밖에 나오면은 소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소주보다. 샐러드. 이 샐러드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약간 그 이삭 토스트, 키위 그런 맛? 무튼 맛있음. 짠. 빨리 나오면 좋겠다. 배가 너무 고파요. 와, 껍데기 나왔어요. 대박. 기본 서비스인가 봐요. 껍데기 진짜 좋아하는데. 껍데기. 근데 진짜 맛있겠다. 아, 초벌돼서 나와서 제 먹기 편한 것 같아요. 조금만 구워도 되겠다. 아, 비주얼 미쳤다. 매운맛. 와. 올려놓고 짠.
와, 필령이 있어. 어떡해. 잉? 나비. <laughs> 비주얼 미쳤죠? 껍데기, 그리고 순한 맛, 매운맛. 초벌돼서 나와서 먹기 진짜 편해요. 그냥 조금만 구워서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빈자는 바로바로 또 채워주기. 맛있겠지요. 매운 순한 맛부터 좀 자르고 그 다음에 매운맛 잘라야겠다. 그럼 맛이 섞이지 않으니까. 아잉, 맛있겠다. 쪽갈비 너무 좋았는데 너무 오랜만이라서 기대가 커요. 잘 먹겠습니다. 익었어요. 매운맛. 맵다, 맵다. 매운데? 와. 껍데기. 초점. 콩가루, 카레가루 있거든요. 카레가루 찍어서. 짠. 저는 간장 소스 찍어서. 돼지갈비 같다. 매운 소스 주셨거든요. 여기 찍어서 먹어봐야지. 매운데 약간 새콤한 그런, 우와! 맵다, 맵다. 매운데 중독성 있는 매운맛. 와, 근데 맛있다. 짠. 아, 좀 갈비만 굽고 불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불 좀 빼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짠. 청국장 시켰어요. 청국장, 공깃밥. 청국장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아요? 예. 맥주 추가 주문.
정도 따르고 쏘맥 완성. 좀 먹다 먹어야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매운 거를 또 매운 소스 찍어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그리고 밥 한 입. 맛있다. 좋다, 좋다. 짠. 아, 오늘 메뉴 너무 맛있어요. 성공적, 오늘도 성공적. 메뉴도 맛있고, 술도 맛있고, 너무 좋음. 여기에 기본 안주로 콩나물국 이렇게 주시거든요. 요것도 딱 소주 안주임. 소주 한 두 병은 클리어할 수 있겠는데요. 껍데기, 껍데기. 짠. 짠. 얼마 안 남은 밥에 비벼버리면 얼마나 맛있게요? 진짜 이런 청국장 너무 오랜만이라서 좋아요. 집에서는 사실 해먹기 힘들거든요. 맛있겠다. 와, 청국장 비빔밥 한 숟갈. 여기에 고기 한 점. 짠. 와, 너무 맛있다.
이제 갈비 뜯어야 되거든요. 아, 뭐야, 반대가 됐네. 장갑 위에 비닐을 쓰는 게 맞겠죠? 아, 요거 괜찮다. 매운맛 쪽갈비. 쪽갈비는 이거 먹으려고 먹는 거죠, 사실. 잔이 비었네. 아, 쪽갈비 뜯는다고. 잔도 바로 못 채우고. 소주 매일 많이 많이, 오늘 많이 많이. 맥주도 많이 많이. 거의 1대1인데 이러면. <laughs> 1대1. 1대1 맞나? 이게 맞나? 짠. 비율 극악인 쏘맥. 아. 근데 비율이 좀 별로라도 밖에서 나와서 먹으니까 달달한데요? 매운 안 찍어서. 좀 부끄럽긴 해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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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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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원샷 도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